자, 지금부터 영상 예배 에티켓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절대로 눕방을 찍지 않습니다. 지금 누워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당장 일어나세요. 둘째, 절대로 먹방을 찍지 않습니다. 예배 시간에 뭐 먹으면 안 돼요. 셋째, 비록 영상 예배지만 꼭 성경책을 잘 찾습니다. 우리 함께 성경책을 꼭 펴시다. 넷째, 코로나로 인해 고통당하고 있는 이웃들을 위해서 진심으로 기도해요.
성안교회 교회학교 친구들 팽하! 우리 친구들 코로나 때문에 맨날 집에서 게임만 하고 있는 건 아니죠? 우리 오늘 잘생긴 강도사님이랑 함께 예배 잘 드릴 수 있죠? 그러면 우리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팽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자리에 일어나서 찬양하도록 할게요. 자, 다 같이 일어서. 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났죠? 우리 같이 첫 번째로 우리 하나님 맞죠 찬양해 볼 건데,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시고 사랑하시고 기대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고 우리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 맞죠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맞죠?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 큰 소리로 예! 예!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기대하신대요. 우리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다시 한 번 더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너무 찬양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을 항상 기억하시고 사랑하시고 기대하시는 그 하나님을 항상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로는요, 우리 함께 가자 교회로 찬양해 볼 건데, 우리 친구들 계속해서 교회를 가지 못하고 집에서 예배드리고 있지만 함께 교회에 모여 예배드릴 그날을 기대하며 우리 같이 함께 가자 교회로 같이 찬양할게요. 예수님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모두 주셨죠. 예수님이 사랑으로 세우신 교회, 우리도 예수님 따라서 교회를 사랑할래요. 함께 가자 교회로, 우리 주님 계신 곳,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로 세우신 교회, 함께 가자 교회로. 우리 주님 계신 곳 사랑으로 하나 되어 아름답게 세워가자. 예수님이 교회를, 예수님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모두 주셨죠. 예수님이 사랑으로 세우신 교회, 우리도 예수님 따라서 교회를 사랑할래요. 함께 가자 교회로. 우리 주님 계신 곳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로 세우신 교회, 함께 가자 교회로. 우리 주님 계신 곳 사랑으로 하나 되어 아름답게 세워가자. 함께 가자 교회로. 우리 주님 계신 곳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로 세우신 교회, 함께 가자 교회로. 우리 주님 계신 곳 사랑으로 하나 되어 아름답게 세워가자. 우리 하루속히 교회에서 만날 그날을 기다리며 우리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우리 나는 예배자입니다. 우리 찬양 같이 찬양하도록 할게요. 우리 다 아는 찬양이죠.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가 예배자임을 잊지 않고 우리 이 찬양을 우리의 입술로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그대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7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책 있는 친구들은 함께 성경책을 펴서 찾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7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강도사님이 대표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성안교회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과 빨리 함께 모여서 놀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싶지만 이번 주도 무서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영상으로 함께 예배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 비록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지만 성경책도 잘 펴고 하나님 말씀에 귀담아 듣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지난주가 기독교 절기상 어떤 날이었는지 기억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부활절이었습니다. 부활절은 어떤 날이었죠? 네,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날이 바로 이 부활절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부활절 예배 잘 드렸죠?
강사님은 우리 모든 교회학교 친구들이 부활절 예배를 잘 드렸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라도 이런 친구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나는 예수님 부활하신 거 안 믿는데 그거 다 교회가 지어낸 얘기 아니야? 난 내 눈으로 보지 못한 것은 못 믿어 라고 생각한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친구들에게 강도사님이 오늘 한 성경의 인물을 이야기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성경의 인물은 바로 도마라는 사람입니다. 누구라고요? 도마라는 사람입니다. 이 도마라는 사람은요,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자신의 제자들과 함께 동행해 주셨습니다. 몇 년이요? 네, 3년입니다. 1000일이 넘는 시간 동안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제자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자고 이야기하시면서 그들에게 한 가지 사실을 강조해서 가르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무엇을 가르치셨다고요? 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곧 모든 사람들을 대신해서 죽을 것이고 부활할 것인데 그것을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만이 구원받게 될 것이라고 3년 동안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요, 정말 자신이 말씀하셨던 대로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손에 못이 박히고 허리에 창이 찔리고 머리에 가시 면류관을 쓰신 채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대신해서 자신의 모든 물과 피를 흘린 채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3년 동안이나 이 이야기를 들었지만 예수님이 로마의 병사들에게 끌려가자 무서워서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시자 그들은 무서워 떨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들도 로마의 병사들에게 끌려가서 예수님의 제자라는 이유 때문에 죽게 될까봐, 예수님처럼 죽게 될까봐 그들은 무서워서 떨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무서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고도 믿지 못했습니다. 자신들의 두 눈앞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지만 그들은 믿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3년 동안이나 자신이 죽을 것과 부활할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시고 자신의 두 눈앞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믿음이 없어서 그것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 자신의 제자들에게 자신의 손에 있는 못자국과 허리의 창자국을 보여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너희가 내가 부활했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는 것 같은데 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생긴 이 못자국을 봐. 내 허리에 지금도 남아있는 이 창자국을 봐. 내가 부활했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이제서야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아, 예수님 정말로 당신이 부활하셨군요. 예수님 정말 당신이 죽음에서 부활하셨군요. 정말로 당신이 3년 동안 우리에게 가르치셨던 것처럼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 맞으시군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믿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자리에 없었던 단 한 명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요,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나타내는 그 자리에 없었던 단 한 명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도마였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사라지시고 도마가 오자 나머지 제자들이 도마에게 예수님의 살아나심을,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증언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마야, 도마야, 예수님께서 정말로 죽음에서 부활하셨어. 예수님께서 3년 동안 우리에게 가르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진짜 죽음에서 부활하셨더라고. 그래서 우리에게 나타나셨어. 우리가 그것을 봤어. 예수님께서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셔 라고 도마에게 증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나머지 제자들의 증언에도 불구하고 도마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내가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다는 것을 분명히 듣고 봤는데 무슨 말이야? 내 두 눈으로 예수님 보기 전까지는 내가 못 믿어. 내가 예수님 손에 있는 그 손의 못자국과 허리의 창자국을 만져보기 전까지는 나 절대 못 믿어. 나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사실 절대 못 믿어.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8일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며칠요? 네, 8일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머지 제자들을 찾아가셨던 것처럼 이번에는 도마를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자신의 손의 못자국과 허리의 창자국을 보여주시면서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도마야, 네가 내 손의 못자국과 허리의 창자국을 만져보기 전까지는 내가 부활했다는 사실을 믿지 못한다고 하니까 내 손의 못자국을 한번 만져봐. 내 허리의 창자국에 네 손을 만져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제서야 도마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예수님, 정말로 당신이 부활하셨군요. 정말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군요.
정말 당신이 나의 구원자이시군요. 도마가 예수님 앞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중에서도 아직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지 못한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친구들에게 오늘 강도사님이 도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3년이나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을 믿지 못했던 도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믿음이 연약한 도마와 제자들에게요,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주셨던 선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이 성령을 받은 도마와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분명히 달라졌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고백하는 것을 넘어서 그것을 믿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을 자랑하고 증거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안교회 교학교 친구들, 아직 예수님의 부활하심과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믿지 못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의심이 생기고 믿지 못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 친구들 마음 가운데 오늘 성령님이 찾아가실 것입니다. 성령님이 찾아가시면 우리 성안교회 교회학교 친구들 모든 친구들이 예수님의 증인이 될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 당당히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자랑하고 증거하는 예수님의 증인이 될 줄 믿습니다. 강도사님 대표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성안교회 교학교 친구들 오늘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아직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많은 의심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도 하나님의 아들 되신다는 사실도 믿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친구들 마음 가운데 오늘 성령님 찾아가 주옵소서. 그리고 성령님 역사하셔서 그 친구들이 변하여서 정말 도마와 같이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이 세상 가운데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날마다 우리 성안교회 교학교 친구들과 함께 동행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친 이후에 복습 퀴즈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기독교 절기 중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는 절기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들과 몇 년을 함께 하셨나요? 마지막 세 번째 문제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예수님의 못자국과 창자국을 만져봐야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겠다고 한 제자는 누구인가요? 힌트는 오늘 설교의 주인공입니다. 이 세 문제의 정답을 모두 적어서 박평강 강도사님 핸드폰 번호 010-4821-8291로 보내주시면 5명을 추첨하여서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